아,
이거는 뭐 동양석 겠는가 봐.
아, 춥구만요. 비가 와. 어이가 없네.
뭐 여기서 자야 되는가?
어, 요 앞에.
여기서?
광명교회 앞에.
이 새끼 봐라. 우측 깜빡이. <laughs> 앉아가지고.
<laughs> 개웃겨, 씨. 왼쪽 두 번째 초록 어딘데? 아,
제주도에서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?
뭘 먹어도 사실 소문은 안 난다.
먹고 아, 잘 먹었다 정도 해야 되는데.
그런 거 너무 없을 거야.
전복밥에다 갈치를 한 마리 먹는다고?
갈치 조림.
아, 갈치 조림.
근데 갈치를 구워준대. 서비스.
조림도 얻어주고?
응.
아, 그럼 밥 두 그릇 먹어야 되겠네.
어, 근데 갈치 조림에 밥이 별도더라.
별도로 돈 받는다고?
어, 그래.
아, 별도로 주면 되지. 뭐 돈 1,000원 주면 되겠지. 이 새끼 깜빡이 좀 넣어, 이 새끼야. 지랄한다.
우리 아니다. 직진 따라.
방사선과 의원. 소떡소떡.
에이, 섰다 섰다 얘기하지 마라.
<laughs> 왜?
뭐냐, 이거 차가 밀리냐 이거?
여기 저 트럭 따라가면 돼. 흰색 차. 엥? 막힌 건가? 신호받은 거 아닐까?
신호가 있는 모양인데 이거.
어. 아빠 담배 끊은 지 엄청 오래됐네. 그러고 보니까. 대단하다. 아이고.
명진 전복집에 이렇게 차가 많은가 보네.
다 명진전복선. 저 봐, 기다리고 있잖아. 앞에서. 올레길 걷는 건가?
그런 거예요.
스틱도 없네, 저 아저씨는. 아, 차선 넘어가서 그런가, 애가?
뭐야? 아, 그러네. 여기 이거 있네.
차선 넘어가서 그다. 아하.
부인은 다리, 남편은
아, 저 버스 미친 자식이 되게 빨리 오네. 바로 뒤에 있다. 씨. 아, 아니 80에 밟고 70에 밟는데 왜 저래?
직도에서 저렇게 빨리 오네. 앞에 버스 또 있다.
돌았나? 버스 아닌데?
갈 필요 없다.
아, 나의 속도를 즐기는 거야. <laughs>
운전해봐라. 자연적으로 스피드를 즐기게 돼 있다니까.
저 뭐야?
깜빡이다. 미친 새끼 이거.
돌았니? 친구야?
뻥내잖아.
<laughs>
이 새끼 저거 깜짝 놀랐네. 아, 가다 거기서 갑자기 쓰면 어떡해.
안 되지. 오, 휴. 저거 허지 허. 빌린 차지.
여기 버스는 천천히 가네.
그래, 저렇게 가야 맞지. 저 뒤에 버스 또라이다.
신기하지 마.
꿀렁꿀렁. 아우, 부드럽게 생기지도 않았어요. 꿀렁꿀렁 항상 저렇게. 아니지, 저런 게 있어야 이제 경각심을 갖고.
지금 1박 2일로 제주도에 있는 게 좀 신기하다 이거.
<laughs> 시간이 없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. 아싸.
야, 700m.
죽겠어요.
예, 진달래밭. 700 가서?
죽겠어요.
왜 너무 까마귀가 저리 많지?
제주도 까마귀. 에이, 추워. 힘들어. 1800m. 죽겠어요. 와, 와, 와. 너무 힘들어. 손 떨린다. <laughs> 아, 콧물 나. 아이. 아휴, 씨. 헤. 가방 뭐지? 쉬었다. 너무 힘들다. 와, 와, 와. 응? 근데 1km, 1km. 아휴, 힘들어. 1km. 어? 뭐야? 아이, 힘들어. 와, 진짜. 다 왔네, 이제. 아이씨.
어디에서는 왜 부산인가?
아, 아빠요, 부산. 난 제주. 아휴, 아이, 계단, 씨. 에이, 계단, 씨. 에이. 아, 추워.
너무 춥다. 아, 계단 씨. 힘들어 죽겠네. 아이고 추워. 아유 추워. 아이 뒤통수 시려. 아이 귀때기 시려. 아이 귀 시려. 백록담
여기서 백록담 못 찍나 사진.
도착. 저기 갔다 와야지. 아이씨, 손 동성씨. 아야. 다 왔다. 아 추워. 얼굴만. 아 너무 아이고 아이고. 가래 이제? 이제 가래?
아니 반대 못 하니까 여기다 타가 두 개 타가지고 못 가.
어. 이제 하산. 엄마야. 추워. 응? 차가워. 에? 가라.
두 번째 줄 왜 생각도 만돌이 그런 뉘앙스.